자, 안녕하세요. 솔튜브입니다. 오늘은 다육이들 또 정보를 공유하려고 하는데, 이 다육이들이 겨울이잖아요. 지금 다육이 겨울에 어떻게 관리하는지 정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다육이들 겨울철에 어떻게 관리하는지 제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처럼 이렇게 실내에 두는 거는 좋지 않아요. 왜냐면 다육이들은 햇빛을 봐야지 이제 튼튼해지고 하는데, 이렇게 음, 베란다 쪽에 이렇게 햇빛이 있는 창문 쪽에 둬도 베-, 지금 햇빛이 별로 안 들어서 얘네가 더 약해지고 웃자람이 있을 수 있거든요. 따뜻하긴 따뜻한데, 그래서 얘네가 원래는 겨울에 휴면을 합니다. 휴면을 해서 그냥 자라지 않고 식물들, 겨울 나는 나무들 같이 잠을 잔다고 보면 되겠죠. 근데 이 잠자는 시기에 영하권까지 떨어져 버리면, 영 도 이하까지 떨어지면은 얘네가 얼고 죽기 때문에 저는 일단 실내로 뒀어요. 실내로 뒀는데 아직까지 웃자라고 그런 건 없지만, 저는 최대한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고 나면은 베란다로 뺄 거예요. 빼고 휴면기를 좀, 어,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가지고 뭐 하여튼 뭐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일단 저는 이렇게 하는 방법은 잘못된 거예요. 저처럼 하면 안 되고 <clears throat> 베란다가 있죠. 저희도 베란다가 있긴 한데, 이 베란다를 두면은 영 도 이하까지 떨어지면은 얘네가 좀 힘들어해요. 그리고 물도 자주 주면 안 되고 한 달에 한 번 정도, 그리고 많이 말고 조금씩 줘야 돼요. 아니면 여기 흙 속에서 물이 얼어서 뿌리가 얼게 돼요. 그래서 죽게 되겠죠. 그래서 참 까다로운 시기이긴 한데, 오히려 근데 다육이들한테는 여름 장마철보다는 겨울이 낫다. 왜냐면 여름, 겨울에는 건조하잖아요. 건조한 날씨는 얘네한테 딱 맞는데, 여름같이 물이 많고 비가 많이 오고 습하면 얘네가 오히려 더 안 좋거든요. 가습으로 인해서 뭐 줄기가 썩거나 뿌리가 썩거나 이래서 더 잘 죽어요. 그래서 겨울이 더 쉽긴 한데, 일단 이렇게 말고 베란다가 많이 추우면 비닐 같은 걸로 씌워서 보온을 해주면 됩니다. 뽁뽁이나 뭐 해서 뽁뽁이를 얹어서 신문지로, 신문지가 은근히 보온이 잘 되거든요. 그 신문지를 이용해서 해도 되고 한데, 저처럼 이렇게 하는 거는 비추천이에요, 솔직히 말하면. 근데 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실내에 둬야 된다면 이렇게 실내에 두고, 최대한 빨리 날씨가 그렇게 많이 안 추운 이제 한 이월 말쯤 되면 그렇게 많이는 안 춥겠죠. 뭐 그러다가 갑자기 반짝 추위가 올 수도 있지만, 그럴 때는 베란다나, 음, 조금 이제 얘네가 활동은 휴면기는 가지는데 이제 성장은 못하게끔 그렇게 둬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야외보다는 베란다 같은 거, 테라스가 있으면은 테라스도 안 되겠다. 실외니까. 실외 말고 베란다에 두는 게 제일 좋아요. 그리고 물은 정말 조금씩, 진짜 완전 쭈글쭈글해져서 어, 안 되겠다 싶을 때 조금만, 수분만 조금씩 머금을 수 있게 그렇게 주는 게 좋아요. 그렇습니다. 뭐 얘네는 동물을 파, 저도 뭐 파충류도 키우고 하지만 동물이건 식물이건 최대한 야외에, 그러니까 야생에 있던 그대로의 야생에 있던 그대로의 그 환경을 맞춰줘야지 얘네가 또 좋아하니까 최대한 그렇게 생각을 해서 야생에서는 어떻게 버-, 버틸까 견딜까. 근데 얘네는 우리나라 식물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나라, 나라랑은 안 맞겠죠. 그러니까 그곳에 맞게. 아니면 겨울에도 영 도 정도는 견디거든요. 대부분 이제 추워지면 얘네가 죽을까봐 들여놓는데, 들여놓는 것보다 차라리 영 도 정도 아니면 뭐 한 일 도 영하까지 떨어지지 않은 이상 얘네는 견디고 휴면기를 가지니까 꼭 그렇게 해서 차라리 밖에 둬서 키우라가, 밖에가 아니지. 꼭 그렇게 해서 베란다에 둬서 베란다나 햇빛이 잘 들고 하는 곳에 키워서 튼튼하게 키우는 게 더 낫다가 저의 결론입니다. 그러면 참고해서 그렇게 해보도록 해보세요. 그 여건이 안 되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또 집 안에 들여서 죽지 않게는 해야겠죠. 안 죽으려면은 이렇게 해요. 저 솔직히 베란다에 둬도 되는데 베란다가 너무 춥고 비닐도 준비가 안 됐고 해서 이렇게 안에 들렸는데, 저는 최대한 빨리 밖에 내놓을 겁니다. 밖이 아니라 실외가 아니라 베란다에. 자, 그러면 오늘도 영상 여기까지 찍고, 뭐 많은 도움은 안 돼도 작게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그럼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